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HPSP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HPSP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 이 라인을 중심으로 여러분들 지지구간 쫙 흘러가다가 이 지지구간을 이탈하면서 여러분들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여러분들 다시 지지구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 지지구간을 일단 받치고 일어나서 자, 이 저항대까지 올라오잖아요. 자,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은 보세요. 요 위에서부터 저항대가 쭉 내려왔고 지지구간이 일자로 뻗으면서 끝에가 여러분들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냐면요, 이제 삼각 패턴법이라는 게 만들어지는데, 이 삼각 패턴법이 뭐냐면요, 보통 통상적으로 자, 이격을 이렇게 벗어나기 위해서는요, 상, 하 둘 중에 하나로 튀어야 돼요. 무슨 뜻이냐? 추세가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 변환이기 때문에 우리는 상단 돌파하자마자 보통 이제 매수를 들어가거든요. 자, 그러면서 자, 급등 케이스를 보일 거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만 올라오면 돼요. 이 구간까지 올라와서 만약에 상단으로 튄다. 그럼 여러분들 단기적, 그 다음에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요 사만 원 언저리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중간에 보시면 내려오면서 자, 매집이 들어와요. 그쵸? 이렇게 매집이 들어옵니다. 큰 매집 들어왔죠? 이런 큰 매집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얼마 못 올라갔어요. 저항 맞고 떨어졌잖아요. 예. 그래서 이 물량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제 한번 떨구고 나서 세력들이 기회를 잡은 거예요. 아, 저점이다. 그래서 만약에 받치고 올라왔을 때는 진짜 이 구간이 저점이라고 보시고요. 예, 저점이라고 보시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그냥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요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삼각형, 삼각수렴 만듭니다. 그러면서 상단 돌파하자마자 그때 여러분들 매수를 들어가는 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이다. 일단은 그리고 단기적, 그 다음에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자, 이 구간을 여러분들 목표가로 보는 거예요. 이 구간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목표가로 보고 여기를 만약에 돌파한다 그러면은 이땐 여러분들, 자, 다시 이제 우리가 재설정, 리셋 들어가서 다시 목표가를 설정하면 돼요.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어, 생각하시기에는 과연 이 강, 강프로가 선을 이렇게 그었는데 이게 아무 선이나 그냥 그은 게 아니냐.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의심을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게 어, 진짜 신뢰할 만한 그런 선이냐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자, 최대한 차트를 좀 줄여볼게요. 최대한 줄여보겠습니다. 그러면 확연히 여러분들 드러날 거예요. 자, 그래서 원래는요, 요 지지 구간을 따라서 이탈하지 않고 한번 좀 이탈하긴 했는데, 예, 다시 회귀하면서 요 지지 라인을 필두로 해서, 자, 그리고 요 저항대를 넘어가면서부터 급등했습니다. 그쵸? 왜냐면 계속해서 부딪혔던 부분이에요. 자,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를 뚫고 나니까 매수량이 확 늘어난 거죠. 그래서 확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보세요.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 되겠죠? 이전에는 저항대지만 요, 이제는 지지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지지라인을 이탈하면서부터 급락했어요. 그쵸? 급락하고 나서 계속 여러분들 이 저항대 돌파를 시도했지만 시도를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요 하락세, 자, 요 그 고점을 중심으로 해서요, 계속해서 부딪혀서 내려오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계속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죠. 어, 차트에, 우리나라 차트의 장점이 뭐냐면요, 이전 히스토리를 잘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지 구간, 그 다음에 저항대를 굉장히 잘 지켜줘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끝에가 거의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구간이 왔기 때문에 우리는 자, 요 저항대만 넘어가면 된다. 근데 자, 내려오면서부터 매집이 시작되죠. 그러면서 자, 물량이 지금 계속 중간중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넘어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혹여라도 만약에 이 구간을 이탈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손절을 해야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추가 매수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저항대로 그리고 지지 구간으로 매수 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받치고 다시 상, 어, 반등을 일으킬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이 라인도 이탈했다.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도 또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라인대에서는 받치고 일어나야 돼요. 이 밑으로 내려갈 확률은 별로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반도체 관련주가 여러분들, 반도체 관련주가 지금까지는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뭐 관세 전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좋지 않았는데 하반기 갈수록 좋아질 거예요. 예, 하반기 갈수록 좋아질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미국에서 그리고 유럽에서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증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자, 반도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기대감으로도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뭐 지금 반등, 지금 반등해도 이상할 여력이 없지만 하도 많이 떨어져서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하면 우린 오히려 손절하는 것보다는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그다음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좀 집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이제 좀 저기 이슈를 간단하게 좀 보고 넘어갈 텐데요. 어, 올해 일 분기 실적이 시장 전망치를 좀 하회했다며 목표 주가를 좀 낮췄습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하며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증권사에서. 자, 그래서 자, 왜 하반기 중장기부터는 자, 하반기부터는 왜 올라갈 거냐? 어, 중화권 확대와 그다음에 디램, 그다음에 신규 장비로 중장기적 성장 흐름을 보일 것이라는 게 대신증권의 지금 분석인데, 자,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요, 기본적인 매출은 나오고 있어요. 기본적인 매출은 여러분들, 어, HPSP 같은 경우 디램 부분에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기본 매출 이상으로 여러분들 지금 뛸 만한 여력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주가가 성장성이 없다라고 판단해서 계속해서 하락세로 밀어낸 거고, 이제 여러분들 보세요. 이제 신규 장비 이런 거에 대한 이제 흐름, 성장 흐름을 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에 자, 올라갈 겁니다. 증권사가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 증권사들도 지금 여러분들 수익을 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긍정적인 뉴스를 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자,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예, 올해 실적의 키는 중국향 매출입니다. 중국, 중국향 매출. 그래서 중국 사 분기에 중국 파운드리 매출 인식을 시작으로 올해 메모리 업체까지 고객사가 확대될 것이라는 설명. 그리고 중국의 선단 메모리 투자가 자, 본격화되며 에이치피에스피의 고압 수소 어닐링 장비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디램 쪽에서 또 대량 수주가 전망이 된다. 자, 이런 거에 빗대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반기부터는 가야 되는 상황이 맞아요. 예, 가야 되는 상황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부터 떨어질 때마다 계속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 단가 낮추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가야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지지 구간과 그 다음에 저항 구간까지, 그 다음 목표가까지 다 설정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그 기억 다, 다 못 하실 거예요. 그쵸? 기억 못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매매 신호를 무료로 드릴 건데, 자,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매매 신호가 들어간 전략 대응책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한 전략 대응책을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무료로 드릴 건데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보시면 여기 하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에이치피에스피에 자, H 요거 한 글자만 문자 저한테 딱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한 전략 대응책 바로 여러분들 문자로 제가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전략 대응책 받으셔갖고 빨리 여러분들 대응해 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이벤트를 지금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벤트가 뭐냐면요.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소통방 제가 진행하고, 진행하고 있고 이거 무료 참여 드릴 건데, 자, 사 기 이제 진행할 겁니다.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자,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삼백 분 정도 제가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무료 참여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중장기 소통방도 제가 운영하고 있고 무료 참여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자, 어떻게 비법을 공개하겠냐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요거 시중에 여러분들 지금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인데 제가 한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여러분들, 어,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서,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무료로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까 전화번호 있었죠? 전화번호로 자, H 문자 빨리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릴 테니까 빨리 받아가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 책인 여러분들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제가 십 년 넘게 연구해온 자, 기법이 있습니다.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법이다. 하락장에서도 승부를 승리, 어, 저기 뭐야, 승률을 볼 수 있다. 예, 이런 기법입니다, 여러분들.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기법 빨리 여러분들 공부하셔갖고 여러분 것으로 마스터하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가 드릴 건 뭐냐면요. 자, 이게 여러분들 캘린더인데 어떤 캘린더냐면요. 앞으로의 일정이, 앞으로 일정이 다 담긴 캘린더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이 날짜에 어떤 이슈가 지금 예정되어 있다 라고 했을 때 관련 종목으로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면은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 캘린더까지도 제가 무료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 다 무료입니다. 다시 한번 하단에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자, H 어, 한 글자 딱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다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HPSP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전 다음 종목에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